안녕하세요. 도희 안녕. 잠깐 앉아 계세요.
축구를 좋아하는 도위는 중학교 이 학년생입니다. 도위에게 골을 넣는 것만큼 신나는 순간은 없는데요. 엄마는 이런 도위가 걱정스럽습니다.
피로를 되게 많이 느꼈고 축구를 할 때도 어, 하고 난 후에 집에 오면 항상 뭐 종아리가 아프다든지 발목이 좀 이렇게 아프다든지 그런 어, 아픈 부위가 있다고 말을 많이 하여서.
평발이어가지고 축구할 때 많이 뛸 수 있어야 되는데 평발이어서 많이 못 뛰다 보니까 되게 속상했었어요.
도위는 척추 측만증이었습니다. 척추가 옆으로 굽어 있는 걸 말하죠. 평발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.
척추측만증 생긴 원인이 어, 평발인데 똑같은 평발이 아니라 비대칭 평발이라고 합니다. 네. 즉 한쪽 발은 더 많이 무너지고 반대쪽 발은 조금 무너졌기 때문에 보행을 할 때 많이 무너진 쪽 골반이 더 많이 떨어지게 되면서 골반 높이 차이를 많이 만들고 그로 인해서 척추가 틀어지는 케이스입니다.
급성장기 전에 치료에 들어가 현재는 많이 개선된 상태입니다.
자, 이쪽으로는 골반이 잘 가는데 이쪽으로 지금 약간 걸리죠, 그죠? 어. 축구할 때 오른발 많이 써요? 음, 그렇죠. 지금 골반이 조금 굳어 있어요, 여기가.
오늘은 족부 교정기를 새로 맞출 겁니다. 그 전에 골반의 틀어짐을 확인하고 발목과 무릎, 척추 관절의 정렬을 바로잡습니다. 족부 교정기 제작은 발 본뜨기로 시작합니다. 발의 크기와 아치의 무너진 정도, 굳은 살의 위치 등을 확인할 수 있죠. 발에 담긴 정보를 확인하면 이를 보완하는 방식으로 교정기를 재단합니다. 그 다음 뒤꿈치와 아킬레스건이 일직선이 되는 데 필요한 데이터를 측정하죠. 이 데이터는 쓰리디 성형 플레이트에 남게 됩니다. 이제 열을 가한 교정기를 쓰리디 성형 플레이트 위에서 밟아줍니다. 평발 교정에 필요한 데이터가 교정기에 전달되도록 말이죠.
이렇게 이제 맞춤형 깔창을 만들 때 이제 레이저를 통해서 이제 자세를 정렬을 한 다음에 발본을 떠서 어, 맞춤형 깔창을 맞추게 되면 음, 이 자세대로 선 자세가 마-, 완성이 됩니다. 네. 그리고 걸을 때도 바른 사-, 자세와 바른 골반으로 걸을 수 있기 때문에 어, 자세가 앞으로 틀어진 것을 더 막을 수가 있습니다.
바른 자세에 필요한 데이터가 담긴 족부 교정기. 그라인더로 다듬으면 족부 교정기가 완성됩니다. 착용 기간은 평균 오 년에서 칠 년 정도입니다.
자, 이렇게 피팅을 합니다. 자, 도희 한번 신어볼까요? 자, 신어보고.
물론 족부 교정기를 신발에 넣었다고 치료가 끝난 건 아니죠. 올바른 보행을 몸에 익혀야 하는데요.
음. 음. 지금 도희가 걸을 때 목을 자꾸 앞으로 빼고 걸어요. 그죠? 그래서 어, 저 과녁에 이걸 자꾸 못 맞추고 자꾸 빗나가게 걷기 때문에 이 바른 자세를 뇌에다가 인지를 시켜주는 거예요. 저 과녁 레이저를 맞추고 걷게 되면. 그래서 이제 속도를 조금 더 올려볼게요. 시속 삼 킬로미터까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좋아요. 팔을 흔들고 턱을 당기고 뒤꿈치부터 걸어봐요. 음, 팔은 조금 더 흔들어주고.
바른 보행 습관을 뇌에서 인지하도록 해 척추가 다시 틀어지는 걸 예방합니다.
만약에 선생님이 도희한테
치료하기 전에는 제 발이 좀, 좀 많이 아팠었는데 치료를 하고 하니, 나고 나니까 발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고 통증도 덜해졌어요. 축구를 제가 많이 좋아하는데 더 많이 할 수 있게 돼서 좀 기분이 정말 좋아요.